제가 또 운동신경 하나는 자신 있거든요. 이번에는 생활체육과 체험하러 가봅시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아니, 지금 우리 친구들 무슨 수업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 생활체육과 오늘 축구 수업입니다.
우리 친구들 그러면 축구를 하고 있는 건가요?
축구 수업을 하는데 지금 오늘 보시다시피 학교 운동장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풋살장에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아, 교수님, 제가 보니까 굉장히 수상 경력이 많더라고요.
네네네. 생활체육과의 자랑이죠. 올해 뭐 성적 3위, 그리고 작년에 전국체전 동메달, 재작년에 전국체전 금메달을 수상했습니다.
오, 야, 전국구에서 노네요.
네, 저희 지금 상위, 예. <laughs> 예, 상위 제가 제 입으로 나가 말하기는 좀 그런데, 예, 상위
아, 우리 교수님 어깨 우출? <laughs>
축구부에 대한 자부심은 10점 만점에 몇 점?
10점 만점에 저는 10점을 주고 싶습니다.
10점인 이유는
제가 축구부 지도교수를 맡고 있고요. 제가 제 입으로 나가 말하기는 좀 그런데
가장 에이스 한 명 불러주세요.
지금 여기 국가대표 선수도 있는데 아까 제가 촬영을 한다고 했더니 자기는 초상권이 있다고 해서 <laughs> 뭐 이게 촬영 거부를 하는데, 에이스 우리 누가 저기 누구야? 다 피하는 거 봐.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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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별, 한별 와봐. 아, 우리 또 축구 선수 출신이네.
아니, 우리 친구가 에이스라면서요.
네, 아니에요.
<laughs> 어떻게 축구 잘하는 편이에요?
축구 저 잘하는 거 편이죠.
우리 교수님 수업 받아보니까 어때요? 잘 가르치나요?
네.
<laughs>
학생이 생각했을 때 교수님은 월클이다?
그러면 교수님 실력과 내 실력과 비교했을 때 어떻게 친구가 더 잘하나요? <laughs> 오!
제가 더 잘하지 않을까.
예, 저도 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요?
네.
그럼 교수님이랑 학생이랑 한번 프리킥 대결?
뭐 상황을 봐서요.
교수님이 편하게 해주셔가지고.
기본기, 자, 처음에 인사이드 패스.
아, 나 지금 복장이 불량인데 괜찮을까? 간다. <laughs> 교수님 언제까지 하나요?
자, 이제는 무릎으로 받아서 인스텝으로 패스.
무릎이요?
예, 무릎으로 받아서.
<laughs> 교수님 어떻게 하나요, 무릎으로?
자, 가능하시겠죠, 이거?
어머, 이 복장이.
자, 요거 시작. 무릎으로 차는 게 아니라 무릎으로 공을 힘을 흡수를 해야 돼요.
아, 꼭.
무릎으로 받아서, 나이스.
오.
무릎, 무릎.
<laughs>
좋아요.
오.
자, 이번에는 이제 가슴.
교수님 보여주세요. <laughs> 친구들 교수님 어때요? <laughs> 가자, 가보자. 오!
재능이 상당히 있습니다. 우리 축구부로 영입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팀 화이팅 한번 하자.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난 포지션 어디로 가면 돼? <laughs> 나 그냥 막 뛴다. <laughs> 맨 위에, 오케이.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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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laughs> 오, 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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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패스! 예! 기회 얻었다. 알지? 방송 알지? <laughs> 간다. 어머! 어머! 나 바본가?
MC 분이 그 같이 합류해서 하시는 거 보니까 저희 여자 축구부단으로다가 영입을 해야 될 것 같은.
교수님, 진심이 안 느껴져요.
왜 이렇게 웃으시는지, 왜 이렇게 저도 진심으로 얘기하는데도 안 되는 게 안 되는 게 표현이 안 되는데.
<laughs>
뭐 오늘 뭐 분위기 좋았고 날씨 더운데 와서 감사합니다.